첫 소식입니다. 인천 지역 음식점과 소규모 모임을 통한 확진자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남동구 감자탕집 관련 확진자가 29명으로 늘었고, 연수구의 한 고등학교 교사에 이어 학생 1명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인천시는 식당과 카페 한해 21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1.5단계를 조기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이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 지역 코로나19 확진자가 나흘 연속 두 자릿수를 기록하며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 20일 오전 10시 기준 인천의 코로나19 확진자 수는 30명으로 14명이었던 전날보다 2배 이상 늘었습니다. 전날 연수구 고등학교 교사 확진에 이어 학생과 교직원 전수검사를 진행한 결과 이 학교 학생 1명도 추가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남동구 소재 감자탕집을 중심으로 한 감염도 꾸준히 확산하고 있습니다. 감자탕집을 방문했다 지난 19일 확진된 A씨와 산악회 모임을 다녀온 지인 4명이 추가 확진됐고, 해당 식당을 방문한 확진자 아내와 지인 등 5명이 또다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남동구 감자탕집 관련 확진자는 모두 29명으로 늘었습니다. 이 중 직접 방문자는 10명입니다. 인천에는 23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1.5단계가 시행됩니다. 이에 앞서 인천시는 21일 0시부터 식당, 카페에 대해 1.5단계를 조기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최근 식당 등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크게 늘어 우려스러운 상황이라 선제적으로 식당, 카페에 대해 1.5단계 시행을 앞당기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시설 면적 50제곱미터 이상인 업장은 전자출입 명부, 영업 전후 시설 소독, 테이블 간 2m 거리두기 등 핵심 방역수칙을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확진자가 거의 발생하지 않은 강화와 옹진 지역은 당분간 현행 1단계가 계속 유지됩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